자, 그 다음 좀 볼게요. 자, interpersonal message combine content and relationship dimension. 자, 사람 간의 메시지는 combine 합친다. 내용과 그리고 관계 측면을 합칩니다. 어? 자, that is, 즉 이라는 표현이죠. 즉, they refer to the real world. 그들은 실제 세상을 refer to 지칭하다. 그 다음에 A and B의 구조예요. 자, 그래서 그들은 실제 세상을 지칭합니다. 자, 그래서 실제 세상이라고 하는 건 외부적인 무언가, 그 말하는 사람과 그리고 듣는 사람 둘 다에게 외부적인 무언가, 즉 실제 세상을 지칭합니다. 자, at the same time, 동시에 자, 그들은 they also refer to the relationship between party. 그 쪽들 사이에서의, 그러니까 말하는 사람과 듣는 사람, 그 쪽들 사이에서의 관계를 또 지칭합니다. 야, 여기 뒤에 설명이 더 어렵다. 어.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사람 간에 어떤 이제 메시지, 카톡으로 뭔가를 주고받을 때는 뭐 카톡이 되건 편지가 되건, 자, 그 안에는 내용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는 관계적 측면도 들어가 있대요. 그렇죠. 아빠한테 카톡 보낼 때랑 친구한테 카톡 보낼 때랑 말투가 똑같지는 않을 거 아니야. 어. 자, 자, 그래서 you can appreciate this. 너는 이것을 어, 이럴 때의 appreciate의 의미는 파악하다. 자, 이것을 파악해 볼 수 있습니다. 가장 명백, 분명하게. If you visualize the same command, 그 똑같은 명령이 얘 때문에 A는 주어진 글 다음에 들어올 수가 없어. 똑같은 명령이라 그랬는데 명령이 나온 적이 없잖아. 그죠? 자, 하여튼 봅시다. 자, 똑같은 명령을 상상해 본다면 어, 만들어지고 있는 명령이야. 어, trainee, 훈련생에 의해서 감독관에게 어, 그러니까 훈련생이 감독관한테 명령을 준다. 일단 자, 그 다음에 B 가보면 자, if it also contains a relationship message. 그것은 또한 관계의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That says, 자, 말하는 메시지야. 어, something about the connection between the supervisor and the trainee. 얘도 안 돼. 주어진 글에는 슈퍼 감독관과 훈련생 이런 게 없어. 그러니까 얘도 안 돼요. 자, 그러면 일단 C로 가자. 자, for example, 예를 들어 supervisor may say to a trainee, 감독이 훈련생한테 아마 말할 겁니다. See me after the meeting. 자, 모임 이후에 나 좀 보자. 어. This simple message has a content message. 이 간단한 메시지는 내용 메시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That tells the trainee to see the supervisor after the meeting. 자, 말하는 메시지야. 근데 오형식으로 사용이 됐어요.
자, 훈련생에게 supervisor를 만나라고 모임 이후에 어, 슈퍼바 감독관을 보라고 말하는 내용 메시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보니까 the supervisor, a supervisor 처음 나왔을 때는 이렇게 a를 쓰죠? 음. 자, 그러면 C 다음에 들어가야 되는 건 당연히 B가 들어가야 되겠지? 그래서 content 메시지가 있고 relationship 메시지가 있고. 자, 그래서 이 감독관과 훈련생 사이에 사이에 연결에 대한, 연결이라는 얘기는 관계를 얘기하는 거예요. 관계에 대해 말한 무언가를 말해주는 관계 메시지도 있습니다. Even the use of the simple command, 그 간단한 명령에 심지어 사용이 shows, 보여줍니다. 어, 명령문으로 줬잖아. 나 see me 명령문으로 했단 말이야. 그 간단한 명령문을 사용했다는 거가 보여준대. 뭐를? 대시 하나 또 당연히 생략돼 있겠죠? There is a status difference. 지위에 차이가 있다는 거를 보여줍니다. That allows the supervisor to command the trainee. Allow 오형식이에요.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게 하다. 음. 자, 그래서 그 감독관이 훈련생에게 명령 내리게 하는 지위의 차이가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어, 명령문의 사용이라는 건. 자, 그래서 너는 이것을 파악해 볼 수 있습니다. 가장 분명하게. 너가 그 똑같은 명령을, 어, 근데 이제 상상해 보는데 어떤 똑같은 명령이야? 훈련생에 의해서 감독관에게 행하여지는 명령. 어, being made. 만들어진다 그러기, 그러고 행하여지는. 자, it appears awkward. 그것은 이상하게 보일 겁니다. 그리고 out of place 하면 어울리지 않아 보입니다. Because it violates the normal relationship between the supervisor and trainee. 그래서 그것은 감독관과 훈련생 사이의 일반적 관계를 위반하였기 때문에. 그렇지. 감독이 훈련생한테 명령하는 거지 훈련생이 감독한테 명령하는 건 아니죠. 어. 자, 그래서 글의 내용은 사람 간의 메시지에는 내용만 있는 게 아니라 그 사, 사람들 사이에서의 관계를 보여주는 요소도 존재한다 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여기까지.